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때 이 투자에 대해서 생각보다 쉽게 접근을 해서 큰 돈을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쉽게 접근을 해가지고 그냥 뭐 아무런 기준도 없이 접근을 해서 욕심만 내면서 수익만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절대 수익이 나지 않죠. 그래서 수익이 물론 났다 해도 그런 잘못된 습관과 기준들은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손실로 가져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익을 쉽게 내려면은 나의 기준, 그러니까 이런 막 손실을 보는 과정을 거쳐가면서 어, 나만의 기준, 이때 들어가면 어느 정도 수익이 잘 났다, 뭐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가면서 나만의 기준들을 계속적으로 견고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게 없이 이제 그런 거 없이 무작정 어, 나의 그런 감이나 뭐 주변의 얘기나 전문가 얘기 듣고 생각도 안 해보고 내 기준에 맞는지 안, 안 맞는지를 어, 따지지 않고 그렇게 들어가시면은 손실이 크게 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어, 심리적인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어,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수는 좋은 움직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이천칠백육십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뭐 요번 주 중이나 다음 주 중으로 뚫어버리면서 이천팔백 포인트 노리려고 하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위에 이제 뭐 저항대는 이천팔백 포인트, 이천구백 포인트 이렇게 있지만은 뭐 팔백 포인트 뚫어서 이천구백 포인트, 삼천 포인트 바로까지 바로 열려 있고, 미국 증시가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 연말까지. 그러면 삼천이백 포인트 요런 자리 뚫어버리면서 신고가로 갈 수도 있는 자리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십일선을 올려놓는 이런 지수가 이십일선을 올려놓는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어 좋은 움직임이 시작되면서 상승 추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 물론 뭐 이탈을 해서 실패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최소한 뭐 지수가 어느 정도 안정을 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놨었을 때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샘표식품, 오늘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샘표식품도 이제 뭐 최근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삼만 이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대 요 박스권 구간에서 좋은 움직임이 나와줄 확률이 높다. 그래서 밑에서 시작을 해서 요 가격대 계속 움직임이 있었고 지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온다, 이렇게 설명드렸었는데, 뭐 이런 삼만 이천 원대 요 부근대가 지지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슈팅이 이어지는 그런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사만 사천 원 요런 가격대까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체크해 보시면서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이렇게 나만의 기준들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의견들이나 뭐 종목들 막 보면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렇게 생, 어, 생각을 해보시기보다는 자기만의 기준에 맞는 종목들을 선별을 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전문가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이 무조건 간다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나만의 기준대로 이런 것들을 걸러내면서, 아, 이런 것들은 나의 그런 테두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에서 어떻게 잡아보고, 아, 어디 이탈하면 손절치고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 방식과 기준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무조건 좋다고 해서, 어, 따라서 들어가 사서 막 뭐 큰 수익 낸다, 뭐 물론 뭐 그렇게 낼 수도 있지만은 이제 그렇게 습관을 잘못 들이시다 보면은 장기적으로는 좀 손실이 크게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된다. 그래서 움직임 오늘 또 나왔던 것들 한번 둘러볼게요. 사피엔반도체인데요. 사피엔반도체 요런 것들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움직임 보여주고 이제 쭉 내려왔었는데, 결국엔 이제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요 다 뚫어버리면서 오늘 움직임이 나왔던 요 봉이 좀 중요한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정도 뭐 보여지긴 한데 이만 오천 원 정도 손절가 보여지고 요 위에까지 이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 가격대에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다가 위로 뚫어줄 수 있는 어, 움직임이 시작될 수 있다. 그래서 물론 뭐 한 번 더 갔다가 아니면 좀 내려왔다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거래량 많이 들어오면서 움직임 기준봉이 한번 떴기 때문에 여기서도 떠, 뜨고 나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거의 가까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은 여기서도 시작을 해도 못해도 삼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한번 노려보는 단기적인 흐름도 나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뭐 반도체 테마가 또 새로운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삼성전자 흐름과 같이 올라가면은 여기가 이제 출발점이 되면서 시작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테마는 항상 관심을 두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자체가 지금 움직임이 좋습니다. 팔만 원 뚫어버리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의 시작점에 있기 때문에, 또 코스피랑 마찬가지로 그래서 움직임 나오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 테마로 묶인 것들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어, 사피엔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라닉스 이런 것들도 같은 반도체 테마인데, 시스템 반도체 테마인데 이런 것들 보시면은 결국에는 상한가 보내주는 이런 봉이 나오고 나서 올리고, 요, 요 점상 갔죠. 점상 가고 나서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오듯이 지금 자리에서 이제 앞쪽 저항대에 있는 자리가 이제 뭐 여기서 있었지만은 이런 자리에서 있었지만 실패를 한번 했습니다. 실패를 하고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밑에서 한번 어, 요거 잡아볼 수 있는 거죠. 사천삼백 원 정도 손절가 잡고 이런 자리에서 움직임 나오다가 이렇게 가는 패턴으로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하면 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외 수익 나면 이십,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타점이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뭐 반도체랑 자율주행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라닉스 같은 경우도 잘 체크를 해 보실 수 있다. 그래서 물론 뭐 이탈을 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 뭐 여, 여기를 뭐 손절가로 잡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뭐 본인의 성향에 맞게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번쯤 세력들이 가기 전에 개미들 다 털어버리고 그 다음에 지지 보여주고 다시 가는 패턴이 나오듯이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버티기가 힘들, 힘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흔들면서 갈 수 있다. 그래서 뭐 라닉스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좀 더 한 번 더 흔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지지 보여주면서 그대로 갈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어떻게 생각을 하든지 간에 나의 기준대로 잘 매매할 수 있다는 그런 시나리오를 정하셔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셀바이오휴먼텍 이런 것들 지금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는 것 같아요. 사천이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요 가격대 사이에서 움직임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으로 우상향하는 가격대의 흐름이죠. 이런 것들 뭐 화장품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너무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쭉 갈 수 있는 자리다. 화장품 테마 아직 뭐 끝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위쪽 저항대는 이렇게 보여지는 자리가 있고요. 육천칠백 원, 오천오백 원 정도 뭐 이런 자리 있는데 짧게 보실 분들은 이런 타점 노리시면 되고, 긴 흐름에서 시작되는 자리일 수도 있고 뭐 짧게 가는 흐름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자기만의 그런 기준과 매매 성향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거래량 들면서 움직임 나오면 잘 갈 수 있다. 그래서 손절보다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이런 타점에서, 가성비 좋은 타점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기준 맞춰서 수익 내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셀바이오휴먼텍 말고 이에이트 이런 것들도 뭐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지금 움직임 보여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만 천칠백, 아니, 만 칠천팔백 원대가 저항대이긴 하지만은 또 내려오고 이렇게 해주면은 뭐 가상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종목에 넣어두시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관심종목에 넣어두시고 뭐 내려오거나 이런 주요 타점들 한번 잡아보시고, 위로 뭐 만약에 간다 하면은 뭐 여기 위에도 뭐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 많은 그런 자리죠. 이만 육천 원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있다. 이만 원대 뭐 살짝 저항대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금방 뚫어버리면서 이 위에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관련 테마가 어떻게 터지는가, 그리고 이 회사가 괜찮은 회사고 세력들의 매집이 어느 정도 됐는지 뭐 이런 종합적인 부분들이 고려돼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갈지 말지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런 막 종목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나의 기준에 맞는 것, 자기 기준에 맞는 종목들을 찾으셔가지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진영 이런 것들도 지금 움직임 잘 나오고 있죠. 지금 내려와서 상한가 보내주고 지금 요건 주요 타점 눌림목 자리에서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지금 뭐 손절가는 짧고 수익은 볼 수 있는, 뭐 많이 볼 수 있고 짧게 보면 여기까지 보는 거의 중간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타점이죠. 그래서 이십일선 부근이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이십일선 부근 눌러주면은 가장 좋은 타점이 나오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나갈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어, 진영 같은 차트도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워트 요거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요것도 이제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결국엔 이 봉 기준으로 해서 잘 들어가신 분들 다 수익권에 있고, 지금 여기서 좀 조용해지다가 조용해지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와줄 확률이 있어 보이는 차트죠. 만 오천 원대까지. 그래서 뭐 물론 안 갈 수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뭐 차트를 만들어가는 것들이 결국엔 잘 가는 흐름이 나온다. 여기에서 자기만의 기준에 맞는 종목들 잘 고르셔가지고 어 뭐 매매 습관을 지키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지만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그 부분을 지켜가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어 노력과 관심과 공부를 계속적으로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